아, 뭐 해야 되냐? 제리나 해볼까? 아, 룰루를 그냥 박아버리니까 할 게 없네. 아, 씨! 드레이븐은 좀 아니지. 아, 뒤지게 맞겠구만. 킬만 주지 말자. 어, 뚱이네? <laughs> 아, 좆됐다. 아, 하필 드레이븐이네. 아, 이거 제리로 절대 안 되는데. 이거 놔댔나 본데? 어! 아, 야미 야미. 뭐죠 이건? 슬로우.
적을
아! 호! 잘했다. 아, 씨. 좋아요. 쟤 왜 위로 갔냐? 왜 위로 가서 그냥 유치원 키고 달려버림. 어? 이건 각이다. 뚱이가 멘탈이 많이 안 좋나 보네. 제리한테 라인전을 지면은 또 뭐 되겠습니까? 씨, 뭐야 이거? 진짜 잠깐 좆됐다 진짜. 아, 예. 아, 뭐야? 벌써 갔다 왔어 집을? 야, 여기 들어가 있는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존나 세네. 씨, 존나 아파. 존나 싫어 더한데 딜교. 아, 이 새끼 씨, 적당히 해라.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터져 나가죠. 응? 억지로 자꾸 bottom만 와봐. 게임이 이겨지나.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laughs> 이제 가면 돼.
학살 중입니다.
체력을 좀 줘도 게임 안 집니다. 가지 아주 그냥 어? 거기 바짝 타지 그냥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 럼블 레전드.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런 밀려도 상관이 없어요. 아, 마음이 급해요. 고뚱이 타워에 맞고 있어요. 뭐 피바라 상관없긴 한데. 버려. 1차 버려. 1차 버려.
제압되었습니다.
어? 제압을 줬어? 이러면 드림이 엄청난 성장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참, 못살게 군다. 너무 못살게 군다 진짜. 야, 뭐냐 이건? 으!
아, 왜 이렇게 안 와, 씨. 좋다.
적을
나이스. 좋습니다. 이렇게 억지로 자꾸 해봐. 어? 그렇지. 퓨!
처치했습니다.
<laughs> 그러게 억지로 자꾸 해. 날 잡을라 그래. 어? 아니 뭐 누가 뭐 제압 보면 제압kill 달리는 줄 알겠어 진짜. 어? 근데 새삼 괴물쥐 제리 프리 파밍 하게 둘 수도 없고 말이야. 참 가불기긴 하다.
점점 더 난잡하는데?
뭐 해줄 수가 없는데 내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우 쉣. 와, 야, 이걸 너무 잘 깔렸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더블 킬.
오, 나한테야 통나무 오졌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질겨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끝낼 것 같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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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기프트 뭐야! 아니, 아, 뚱아! 아유, 씨발, 뭐 이런 걸 줘, 또! 아니, 왜 프레젠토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애들이 너무, 어어? 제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영웅 먹었다, 그래도. 힘든 여정이었다. 드셈. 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이씨, 제리타임 각인데. 끝내야지 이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라클은 없거든.
포탑을
샨테야 너무 든든하구나.
파괴했습니다.
아, 고뜨기 다운. 아, 캐리 가자 이기러. 단단 묵직. 저게 근육이지. 어? 통근 다운. 아우 잘하네. 아, 묵직이 단단하네. 어? 고마워. 항상 고맙다 뚱아. 진짜 너밖에 없다. 아, 잘한다. 잘하네 드레이븐. 역시.
가엔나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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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따! 야미 존나 야미. 아, 이건 못 참아.
흔들리지 말아요.
어, 야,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잡아줘. 할 수 있잖아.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흔들리지 말아요.
비켜 씨발아. 11이면 뭐 씨발 라인 어? CS 맘대로 지워 그냥?
흔들리지 말아요. 라시아 본.
아! 으아! 아, 엘리스 개사기다 진짜. 말이 안 된다. 아, 진짜 말이 안 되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이게 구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빡치니까 고구마 하나 더 살게요. 절대 안 죽는다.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얘는 그냥 보면 저마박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야? 어, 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이게 맞네?
집중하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라스리안 온.
아, 뺏기면, 아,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안 뺏겼다. 다행이다. 누군가 탔어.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따! 야, 씨, 요네 왜 이렇게 세?
적 double kill.
어, 뭐, 아니, 뭐지?
Triple kill.
아, 먹어서 다행이긴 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앨리스가 다 먹었네, 제압은.
마무리.
야, 뭐 탔다. 야, 뭐하냐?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
아, 너무 좋고, 너무 좋고, 너무 좋고, 그렇지.
마무리.
참으로 맛있구나. 아, 판테온 강타 싸움 존나 잘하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야수의 심장인데요? 저게 진짜 저구도에서 강타 싸움하는 거 진짜 어려운 거거든. 절대 안 뺏기네.
파괴했습니다.
뭐야, 언제 거기 갔어? 바론 가자니까. 이거 우리가 할 게 없는데? 아, 씨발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엔나 키리히.
얘들아, 살아라.
더블 킬.
어? 으아! 형이 마지막은 마무리해줄게. 고생했다.
라스리안
11월 원딜로 맞냐? 근데? 너무 못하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잘 가요. 잘 가요. 아, 저기다 쐈어야 되는데, 궁.
흔들리지 말아요.
어? 어? 이거 한 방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laughs> 맥없이 쓰러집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 이 새끼야.
엘라사 키리히.
어, 저거. 와, 얘는 반응을 못하는데.
전장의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이, 나와. 내꺼?
평화가 함께하시.
아, 야, 근데 손목 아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오! 어이씨, 앨리스 이 새끼.
제압되었습니다.
앨리스 존나 세네? 저거 진짜 날먹이다, 진짜 저거. 비리야, 미안하다. 정신 차리고. 비리야, 정신 차리고. 다음 게임은 이기자. 형이 미안하다.
그래, 밥 잘 챙겨 먹고 임마. 아, 좀 하이큐 잡히고 싶다 좀. 아, 상혁이 형 다시 못 만나나? 팀으로 이기고 싶은데. 뱅, 테디, 사이퍼, 페이커 다 지게 만든 T1 슬레이어 GOAT. <laughs> 진짜예요? 내가 그랬어? 내가 뱅님 한번 이겼었던 것 같고, 테디님 옛날에 이겼고, 이커 형도 이겼고, 사이퍼님, 페이커는 아군 적군으로 다 지게 함. 아니, 아군일 때는 내가 나 때문에 진 게 아니라니까. 아, 구마유시님 만나서 졌었어. 내가 구마유시님한테. 구마유시님 파이크 해가지고. 바꿔줘. 바꿔줘. 어, 2초 남았는데? 어, 미안하다. 너무 늦게 했다. 아, 이거는 서폿이 오픽 가는 게 맞아요. 여기서 서폿이 나가면 서폿 카운터 맞고 top mid 카운터 다 맞아요. 아, 둘 중 하나는 안 맞겠는데 아마 top은 카운터 맞아요. 어? 아, 씨발 아니야. 스킨을 끼고 있어. 아. 어? 어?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진짜예요? 상혁이 형! 드디어 만났구나! 그때 오해를 씻을 때다. 아, 역시. 아, 미드가 swap 바꿔주는 것부터 밴 픽 이해도가 미쳤잖아. 역시 대상혁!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서포터 밑으로 내려주는. 아, 역시 프로게이머라 이게 이해도가 다르잖아.
하나된 마음.
씨발 믿고 있었다고. 이겨보자. 저 T1 입단 테스트라 생각하고 할게요.
퍼스트 블러드.
대상혁! 좋습니다. 이 판 지면 사람 아니야.
알고 덤비.
mid hopping 맞고 솔킬 따는 대상혁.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아, 더 지어주고 갈게요, 상혁이 형. 파이팅. 어, 잡았다. 나이스. 아, 2대1 설마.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더블.
나! 나이스! 맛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좋다. 잘한다. 뭐야.
사 엘사 티리티.
어, 야, 탔는데?
악당을 쫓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발 할만하거든? 여기까지.
집중하세요.
먹었다. 아, 아이씨, 또 끊겼네.
알고 덤비시.
이거 다 맞으면 야수공 다 맞을 텐데.
가엔나 키리히.
좋았다. 오케이, 좋다. 나이스.
평화가 함께하시.
어.
근데 괴물쥐 이거 스펠 체크 왜 안함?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몰라 이 개새끼야. 정신없어. 오 씨발.
해답이 내면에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줄게. 이를 줄게. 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희생 좋았고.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레사 티리비 우유부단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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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가엔나 티리비.
적을
아이고, 아 이게 내 입에 맛있어 씨발. 구원 살게요.
집중하세요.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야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엔나 티리비.
배리어가 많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라 상혁이요. 배리어 줄게. 따.
흔들리지 말아요.
야래 깔끔하잖아. 아, 다 잘했다. 혹시 이게 칭찬이 3개인데 이게. 근데 냉정하게 솔직히 말하면 이게 맞습니다. 오로라가 잘했지만 좀 솔직히 말하면 나머지 라인이 좀 더 영향력이 있었어요. 진짜 이건 팩트. 이거는 내가 상혁이 형 주면 이거는 오히려 억바야, 억바. 물론 억바해도 모자라지만 상혁이 형은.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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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